경찰불러. 경찰불러.
네, 안녕하세요. 애긔코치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일요일인데요. 일요일 오전부터 부지런히 서울에 가서 운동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운동 브이로그를 한번 남겨보려고 하는데 오늘은 HDEX를 입지 않았어요. 오늘은 UNF라는 짐웨어를 입었습니다. 왜냐면 오늘 이 UNF 짐웨어의 사장님, 제 친구인데 사장님이랑 같이 운동을 하려고 UNF 옷을 입고 서울로 부지런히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건대 에이블짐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운동 파트너, 오늘 주인공 덱스, 아니 석스. 네.
안녕하세요. 구이동 이진웅 덱스? 아, 아니 석스.
<laughs>
지금 대회 준비 중인데 상혁이가 또 와준다 해가지고 제가 가야 되는데 멀리 서울까지 왔습니다.
네, 아, 네, 당연히 와야죠. 우리 대회 준비하는 데는 이제 조금이라도 움직이는데 힘들거든요. 대회 준비 안 하는 힘 펄펄 나는 사람이 또 와주고 같이 운동도 끌어줘야 조금이라도 힘낼 수 있습니다. 오늘 파이팅 있게 등 운동, 네, 등 한번 죽여주는 느낌으로 한번 가겠습니다.
오늘 등운동 또 오늘 상혁이의 또 장점이 등이기 때문에.
아, 맞나요? <laughs>
그 노하우를 한번 제가 오늘 쭉쭉 빨아들이도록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네, 웨이.
베이! 많이 빠졌어, 많이 빠졌어.
아니야.
여기는 건대 에이블짐입니다. 기구도 되게 다양하게 있고 좋은 것 같은데요. 오, 됐다. 파나타만 있으면 돼. 지금 대회 이제 한 달 정도 남았는데 요즘 괜찮아요, 힘?
아, 괜찮아요. 어제 또 밥을 한 솥을 먹었기 때문에, 못 참고 먹었기 때문에.
<laughs> 근데 힘도 근데 엄청 얇고 다이어트 너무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진짜. 네, 진짜로.
아직 잘 보지도 않았는데 뭐.
아, 이따 옷만 보면 알죠.
<laughs> 맞아요?
아, 그럼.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꽉꽉 눌러주기. 하나, 둘, 셋, 나이스. 일곱. 잡고 여기까지 꽉. 나이스. 둘, 셋. 배힘 잡고 꾹 눌러주는 느낌. 내 주먹을 누른다 생각해봐요. 이렇게 돌리는 느낌. 자, 다음은 Panatta high row. 그리고 뽑아주는 느낌. 견갑을 <laughs> 뽑아주는 느낌으로 갑니다. Let's go. 다섯. 네. 호흡만 고르세요. 호흡만. 뽑아버리자. 뽑아버려. 견갑 그냥 봐주지 말고 뽑아버리자잉. 쫙! 퉁! 나이스. 하나. 쫙! 나이스. 퉁! 네. 힘들어도 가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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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다섯. 쫙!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나이스. 아홉. 마지막. 하이. 오케이. 나이스. 단순하게 눌러주는 느낌. 눌러주는 느낌으로. 눌러주는 느낌. 여덟, 아홉, 열. 어이. 가자. 셋, 넷, 다섯. 좋아. 여섯. 가자. 셋, 엉덩이. 다. 앞에 폐쇄. 살짝만 당겨. 셋, 그치, 그치. 넷, 좋아. 다섯, 기대하자, 기대하자. 여섯, 그치. 일곱, 좋다. 여덟.
넷, 다섯. Row row. 저의 최애 등 운동입니다. Row row. 그대로 하면 아주 그냥 기가 막혀요. 가봅시다. 3. Row row 할 때 하체 힘과 고관절 딱 고정해 놓는 세팅이 너무 중요합니다. 딱 안 움직이게 하체를 잘 잡아놓고, 오케이. 나이스. 하나 잡아보자. 나이스. 넷. 엄지 세게 잡고. 나이스. 다섯.
2시간 34분이요.
1시간 44분 했어? 분명 1시간 20분만 한다고 했었는데.
셋.
다 했어요 진짜. 빼이 정신.
다 왔다. 베이 정신으로 가자.
빼이.
베이.
BGM 좋고. 이렇게 하체 세팅, 고관절 세팅. 이제 등으로만 먹으면 돼. 나이스. 하나, 두 개. 포징 좀 체크합시다 이제.
오케이. 이렇게보다는 그냥 기본만 하고.
그냥 완전 모았다 펼치는 느낌. 완전 뭐 이렇게 하셔도 돼요. 복근의 힘 상태. 이렇게 손은 자세히 뒤로 외회전 이렇게 당기고 그렇지. 외회전 만들어주고, 그래서 더 외회전 뽑아주면서 살짝 배쪽으로 모아.
네, 석스와 등운동 아주 매콤하게 다 마무리하고 왔습니다. 일단 지금 대회 한 달 남아가지고 좀 힘이 없었을 텐데 끝까지 같이 잘 따라와준 석스 너무 대단하고요.
감사합니다.
남은 한 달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저도 대회 응원 갈 겁니다, 꼭.
오케이, 에이펙스 come on.
네, 그래서 약속 꼭 하고. 네, 오늘 잘 되셨나요, 운동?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상혁이가 이제 등 장인이니까 제 등을 고쳐주었습니다, 오늘.
네.
감사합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길 하고 저희는 이제 식단 중이니까 샐러드 한번 맛있게 먹으러 가겠습니다.
다음 보시죠.
고여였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빼이.
베이.
네, 운동 빡시게 하고 야무진 다이어트 식단 먹으러 왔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우리 석스가 오늘 사줬어요. 나중에 대회 끝나고는 제가 맛있는 거 사주겠습니다. 밥도 먹고 오늘 커피 한잔 하면서 오랜만에 한체대 친구, 한체대 듀오끼리 좀 진솔한 얘기도 많이 나눴습니다. 오늘도 딱 좋은 하루 다 보낸 것 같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애긔코치와 석스였습니다.
애긔코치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베이.